이놈의 성장은 또 들어왔네. 또 들어왔어. 와, 씨. 이 성장 뺄까? 아, 성장. 아, 테라포밍 뭐야? 아, 소환수다. 씨. 아니, 이거 오르페골은 항상 느끼는데 이 성장이 문제, 성장이. 아니, 이거 계열받는다 그냥 성장. 근데 이거 뺄 순 없어. 아, 내 패 일적이었으면 성장 버리겠는데. 뭐야, 알메지 왜 나와? 시큐어 가든 나와 설마? 뭐야? 아, 내 패 개쓰레기다. 아, 아, 진짜. 나 뭐 들어 해있냐 이거. 정말 뽑아도 제가 막으면 그만인데. 아, 섀도르였다. 아, 이게 다. 아니, 결과론적인 거긴 한데 이렇게 되면 그냥 알레이스터 이거 제외했으면 됐긴 했는데. 아니, 이게 다 성장. 아, 설마 섀도로크 진짜 개봐. 이거 제가 만약에 일적 뽑으면 이길 수 있어요. 일적 뽑으면. 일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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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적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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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오, 근데 일적 잠시만. 어? 아, 근데 일적 보면 안 되구나. 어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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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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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망령은 안 버려도 되겠지? 아, 근데 이거 개똥꼬 줘야 돼. 뭐야, 일적이었어? 자, 이제부터 똥꼬쇼 갑니다. 똥꼬쇼 갑니다.
아, 지랄, 지랄. 그만해, 그만해. 그만, 그만. 그만해. 패 저거 소환마술이잖아, 남은 거. 아, 진짜 이 개똥꼬시 해가지고 이긴다고? 진짜. 아니, 근데 이거 이게, 아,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잠시만. 생각 좀 해보자. 아, 엄청나게 뭐가 될 것 같진 않네. 무조건 바벨이야. 무조건 바벨 해야 돼. 다행인 건, 아. 근데 바벨이 맞긴 해. 이거 스켈레톤, 아, 그 클리박스는 절대 하면 안 되고. 아니, 이거 소환 안 할 건데? 물러주면 안 되나, 이거? 아니, 소환 안 할 거라고, 이거. 아, 무섭네. 아. 아, 이거 답이 없다, 이거. 이거 그냥 상대가 때려박으면 끝나요. 애초에 폭주만 써서 이거 부수고. 아, 이거 진짜 너무하네. 아, 이거 가불기 당했네. 아, 이거 지킬까? 근데 이거 할만할 것 같기도 한데, 어떻게 보면. 엥? 웬들 왜 해? 이러면 지킬게요. 이러면 지켜. 이거 수비로 버틸게요. 아, 공격 표시 버틸까? 아, 근데 이러면 나 뽑아야 돼. 이상한 거 보면 어차피 져요. 이거 어차피 기도해야 돼. 만약에 뽑으면 할만하다. 제발. 하리파 있어? 그래도 한번 해보자. 어, 한번 끝까지 해볼게요. 진 거 같긴 한데, 진 거 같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.
체인이 왜 걸려? 아, 포형은 아니고 벨러 아니네? 여기까지 와서 실수한다고? 도저히 난 믿을 수 없다. 난 절대 내 실수 안 했다고 생각한다. 난 내가 절대 실수 안 했다고 생각해. 난 최상의 플레이를 했, 했다고 생각한다. <coughs> 서서히 승리의 그림자가 보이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<coughs> 아, 스켈레톤 아니야. 스켈레톤 진짜 아니야. 니비루 맞는 것도 생각해서 플레이하는 거거든요. 니비루까지 생각하는 거니. 니비루 아닌가? <coughs> 아, 맞다. 니비루는 아니야. 오트메 스켈레톤 하면 효과 쓸 수 있거든요. 아, 근데 이거 발동, 아, 샤도를 두 장이니까 이거 클리막스 의미가 없다. 막지 말까? 아, 그럼 이거 미리 써야 돼. 미리 쓸게요. 이거 디베르 해서 최대한 그, 그거 할게요. 피할게요. 그 드래곤? 어, 웬디? 웬디 니비루? 웬디 니비루는 니 선 넘는 것 같은데 이거?
그게 맞아? 웬디 니비루를 한다고? 에리어를 안 쓰나 본데? 리저드, 쉐드로크. 잠시! 이걸 막을게요. 이거는 어쩔 수 없다. 막긴 막아야 돼. 나는 최고의 상황에서 썼다고 생각해요. 클리막스. 배틀은 뭔데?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? 이거 디벨롭 쓸게요. 스켈레톤 할게요. 이거 효과로 이거 링크 상태라서 먹을 수 있거든요. 오케이, 컷. 아니 괜찮아. 상대가 한 번만 실수하면 돼요. 한 번만. 아, 아니지. 우라라. 잠시만, 여기 자원 한번 보고 하자. 생각 좀 할게요. 피닉스 나오죠? 이거 액세스 나오면 무조건 먹혀요. 이거 찍어야 돼. 아, 지명자 뽑았다, 씨. 스켈레톤 왜 해? 아, 아, 조졌다, 이거. 졌다. 아, 이거 뽑아도 그걸 뽑냐? 어떡해. 뭐야? 뭐야? 이거 왜 안 써? 아이, 뭐야. 이거 리저드였네? 내 마지막 부탁이다. 피닉스 찍어라. 제발 피닉스. 제발. 나이스! 이겼다. 이겼다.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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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와, 이걸 이긴다고? 깃털? 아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이러면 내가 이겼다. 저거 샤도르 퓨전인데 딩기루스가 묘지에서 나온 거라서 샤도르 퓨전 못 써요. 클리막스 효과. 와, 나이스!
와, 증원까지! 니 죽었다. 와, 드디어 이겼다. 와, 이거 망령할게요. 아, 아, 힘들어라. 와, 진짜 개 힘드네. 아, 아니 원래 무조건 지는 거긴 했어. 어, 맞아요. 무조건 지는 거긴 했어요. 상대가 실수해서. 와, 와, 씨, 이겼다.